이천이십육 년 전기차 시장에 새롭게 등장한 브랜드, 바로 볼타리스입니다. 그 이름만으로도 강력한 에너지를 연상시키는 이 브랜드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기술력으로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천이십육 년형 볼타리스의 모든 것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왜 볼타리스가 이천이십육 년 전기차 시장의 다크호스인지 단번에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차량 전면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볼타리스의 전면 디자인은 한마디로 공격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입니다. 전면 그릴이 없는 순수 전기차의 상징적인 디자인에 얇고 길게 뻗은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마치 눈처럼 차량의 존재감을 강조해줍니다. 전체적으로 단단한 느낌을 주는 보닛 라인과 날카로운 헤드램프는 도시적인 세련미와 스포티한 감각을 동시에 자아냅니다. 측면을 보면 볼타리스의 차체 라인은 유려하게 흐르면서도 단단한 느낌을 주는 조형미가 돋보입니다. 플러시 도어 핸들과 날렵한 윈도우 라인이 어우러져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이 극대화되어 있습니다. 휠 디자인 또한 눈에 띄는데요. 미래지향적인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은 단순히 멋을 넘어서 성능적인 요소까지 고려한 결과물입니다. 후면부로 이동해보면 전면과 유기적으로 이어지는 디자인 철학이 느껴집니다. Full wide 엘이디 tail lamp가 차량의 너리를 강조하며 야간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테일 램프 안쪽에 숨어있는 볼타리스 레터링은 빛을 받으면 은은하게 드러나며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합니다. 범퍼 하단에는 디퓨저 스타일의 마감이 더해져 스포티한 무드를 극대화하고 있죠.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볼타리스의 철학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미래는 지금이다 라는 모토가 그대로 녹아든 실내 디자인은 단순함 속에 숨겨진 고급스러움이 인상적입니다. 대시보드는 완전한 디지털 패널로 구성되어 있으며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의 넓은 곡선형 디스플레이로 이어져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무광 알루미늄 마감과 원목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손끝으로 느껴지는 질감마저도 고급스럽습니다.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고 터치 기반으로 구성된 유아이는 직관적이며 음성 명령과 제스처 컨트롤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첨단 기술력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네 개의 오프시 포트, 그리고 차량 내 와이파이 핫스팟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완벽하게 맞춰졌습니다. 시트를 살펴보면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마감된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줄여주는 인체공학적 설계가 돋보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통풍 및 열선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럭셔리 에스유브이 부럽지 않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또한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자랑하며 전용 디스플레이와 독립 에어컨 시스템, 고급 오디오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 브이아이피 고객을 위한 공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Powertrain으로 넘어가 볼까요? 볼타리스는 듀얼 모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을 탑재하여 총 시스템 출력은 사백팔십 마력, 토크는 무려 칠십이 점 영 킬로그램 엠에 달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사 점 삼 초.
스포츠카 못지않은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동시에 고효율 배터리 시스템 덕분에 일 회 완충 시 최대 육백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도 놀랍습니다. 충전 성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볼타리스는 팔백브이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적용하여 단 이십 분 충전으로 약 사백 킬로미터 이상을 주행할 수 있습니다. 집이나 사무실에서는 십일 킬로와트 에이씨 완속 충전기를 통해 야간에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고 스마트폰 앱을 통해 충전 상태 모니터링과 원격 제어도 가능하죠. 자율주행 기술도 한 단계 진화했습니다. 볼타리스에는 레벨 삼 자율주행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운전자가 손을 떼고도 주행이 가능하며 차선 변경, 교차로 진입, 차량 간 거리 조절 등의 기능을 스스로 수행합니다. 특히 교통체증 상황에서는 완전한 자율주행이 가능하여 운전 피로도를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 노면 상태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승차감을 극대화해줍니다. 스포츠 모드로 전환 시 차고가 낮아지고 오프로드 모드에서는 차고가 높아져 험로 주행도 거뜬하게 소화합니다. 안전사양도 대단합니다. 볼타리스는 총 열두 개의 에어백 시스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모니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탑승자 하차 경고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안전을 위한 기능을 넘어 탑승자 모두의 생명과 편의를 고려한 진정한 스마트 세이프티입니다. 볼타리스는 단순한 전기차가 아닙니다. 그 이상의 철학과 기술, 그리고 감성을 담고 있습니다. 외관은 강렬하지만 정제되어 있고 실내는 간결하지만 고급스럽습니다. 퍼포먼스는 스포츠카에 필적하면서도 친환경적인 전동화 시스템으로 지속가능한 미래를 제시합니다. 게다가 오티에이 무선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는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며 사용자 경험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나아집니다. 마치 스마트폰처럼 말이죠. 이천이십육 년형 볼타리스는 국내외 자동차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가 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현재 국내 출시 가격은 약 칠천팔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정부 보조금 적용 시 실제 구매가는 약 육천만 원대 후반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트림에 따라 고급 사양이 추가되면 일억 원을 넘는 가격대도 형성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한 값어치를 하는 차량임은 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총평입니다. 볼타리스는 단순한 전기차를 넘어서 전기차의 미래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디자인, 기술, 성능, 안전, 편의성 등 어느 하나 빠짐없이 완성도가 높고 무엇보다도 새로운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부족함 없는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이 차량이 앞으로 한국 시장에서 얼마나 큰 반향을 일으킬지, 그리고 어떤 브랜드와의 경쟁 구도를 만들어낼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만약 여러분이 차세대 전기차를 찾고 계신다면 볼타리스는 반드시 리스트에 넣어야 할 차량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는 볼타리스의 실제 시승기와 함께 장단점을 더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넥스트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